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는 흔히 오래 사는 건 부모님께 물려받은 유전자가 좋아야 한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잖아요. 그런데 말이에요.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어요. 유전자가 수명에 미치는 영향은 고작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해요. 나머지는 전부 우리가 사는 환경에 달렸다는 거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건 오히려 희망적인 소식이에요. 내가 사는 곳만 잘 선택해도 건강하게 십 년은 더 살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똑똑한 분들은 이미 환경부터 바꾸고 계세요.
최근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이 사실이 더 명확해져요. 보행 환경이 잘 갖춰진 곳에 사는 어르신들이 그렇지 못한 곳에 사는 분들보다 건강 수명이 무려 십 년이나 길다는 통계가 나왔거든요. 걷기 좋은 길 하나가 보약 백 첩보다 낫다는 말이 숫자로 증명된 셈이죠. 이 사실을 아는 분들은 이사 한 번으로 십 년을 벌어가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억울하게 건강을 잃고 계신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일 아닌가요? 오늘 이 영상 십 분만 투자하시면 남은 노후를 병원이 아닌 공원에서 보낼 수 있는 비결을 알게 되실 거예요. 지금 안 보시면 나중에 몸이 아프고 나서야 그때 옮길 걸 하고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무엇보다 건강한 부모님이 되어주는 것, 그게 우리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 아니겠어요? 자녀분들이 우리 부모님 정말 현명하시다라고 감탄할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우리 어릴 때만 해도 물 맑고 공기 좋은 산골이 장수마을의 상징이었잖아요. 평생 성실하게 일구어온 터전이 최고라고 믿고 살아오셨고요. 그런데 요즘은 어떤가요? 그 좋던 장수마을들이 하나 둘씩 사라지고 있다는 소식 뉴스에서 종종 보셨을 거예요. 공기 좋고 물 좋은데 왜 건강하게 오래 사는 어르신들은 줄어드는 걸까요? 참 이상하고 답답한 노릇이죠. 저도 처음엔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통계청의 최근 사망 원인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그 이유가 명확히 보입니다. 과거의 장수마을들은 대부분 병원과의 거리가 멀고 길이 험해서 응급상황에 대처하기가 어려웠던 곳들이에요. 예전에는 맑은 공기가 중요했지만 백 세 시대인 지금은 얼마나 빨리 병원에 갈 수 있느냐가 생존을 결정짓는 핵심이 된 거죠. 결국 환경이 받쳐주지 않으면 개인의 건강 노력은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더 놀라운 건 국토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경사도가 높은 산동네에 사시는 어르신들의 우울증 발병률이 평지보다 훨씬 높게 나타났다는 점이에요. 나이가 들면 다리가 아파서 가파른 길은 잘 안 나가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집에만 갇히게 되고 사람 만날 일이 줄어들면서 마음의 병까지 얻게 되는 거죠. 산 좋고 물 좋은 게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정말 충격적이지 않으신가요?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편하게 밖으로 나갈 수 있느냐예요. 똑똑한 어르신들은 이미 경사 심한 동네를 떠나 평지로 이동하고 계십니다. 지금 창밖을 한번 보세요. 우리 집 앞은 평지인가요? 아니면 숨이 차는 언덕인가요? 이 작은 차이가 십 년 후 내 건강을 결정짓는다고 생각하면 그냥 지나칠 일이 아니죠. 자녀들에게 짐되기 싫은 마음, 그 시작은 바로 내 집 앞 길을 점검하는 것부터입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이렇게 옛날 장수마을이 지는 사이에 새롭게 뜨고 있는 신흥 장수도시들이 있어요. 특히 담양이나 곡성 같은 곳들이 최근 주목받고 있는데요. 단순히 시골이라서가 아닙니다. 이곳들에는 우리 세대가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아주 특별한 시스템이 숨겨져 있다고 해요. 과연 어떤 비밀이 있길래 사람들이 몰리는 걸까요? 그 놀라운 비밀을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릴게요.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신 우리 어르신들, 이제는 정말 대접받고 살 자격 충분하시잖아요. 최근 담양과 곡성이 시니어들의 천국으로 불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곳들은 어르신이 걷기 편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지자체가 발벗고 나섰거든요. 단순히 길만 닦은 게 아닙니다. 집 문만 열고 나가면 휠체어나 유모차도 부드럽게 다닐 수 있는 무장애 산책로가 쫙 깔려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
실제로 질병관리청 지역사회 건강조사 결과를 보면요. 이 지역 어르신들의 걷기 실천율이 전국 평균보다 월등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길이 좋으니까 자꾸 걷게 되고 걸으니까 혈압도 떨어지고 당뇨도 잡히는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죠. 억지로 운동하려고 헬스장 끊는 것보다 그냥 동네 한 바퀴 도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는 걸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딱 맞죠?
게다가 이곳에는 백 원 택시 같은 효자 시스템이 있어요. 버스 정류장이 멀어도 전화 한 통이면 택시가 집 앞까지 달려오는데 요금은 단돈 백 원이나 천 원입니다. 병원 가기 힘들어서 병을 키우는 일은 아예 원천 봉쇄해버린 거죠. 이미 현명한 분들은 이런 복지 시스템이 잘 갖춰진 곳을 찾아서 귀촌하거나 이사를 가고 계세요. 내 다리가 되어주는 시스템. 이게 바로 진정한 노후보험 아닐까요?
지금 당장 이사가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일단 내가 사는 지역에도 이런 혜택이 있는지 확인해보는 게 순서죠. 스마트폰으로 우리 동네 백 원 택시나 이동 지원 서비스를 검색해보세요. 의외로 몰라서 못 쓰는 혜택들이 우리 주변에 숨어 있을 수 있어요. 찾으면 내 돈 버는 거고 모르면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거잖아요. 삼 분이면 되니까 꼭 한번 찾아보세요.
하지만 말이에요. 아무리 길이 좋고 택시가 백 원이라도 이것 하나가 없으면 건강 수명을 장담할 수 없어요. 많은 분들이 집 구할 때 남향인지 평수만 따지다가 정작 가장 중요한 이 조건을 놓쳐서 낭패를 보시더라고요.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장수 아파트의 절대 조건, 과연 무엇일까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진짜 핵심은 지금부터입니다.
집값 비싼 동네라고 해서 다 살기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우리 세대에게 가장 무서운 적은 암보다 외로움이라고 하잖아요. 아무리 집이 으리으리해도 문 밖을 나섰을 때 말 걸 사람이 없다면 그곳은 감옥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 동네가 진짜 살기 좋은 곳인지 판단하려면 관계의 연결성을 봐야 합니다. 내 주변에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친구나 이웃이 있나요? 그게 바로 장수 등급의 첫 번째 기준이에요. 서울대 의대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이웃과의 교류가 주 일 회 미만인 어르신은 매일 만나는 분들에 비해 치매 발병 위험이 사십 퍼센트나 높았다고 해요. 좋은 이웃이 보약 한 재보다 낫다는 옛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죠. 비싼 영양제 챙겨 드시는 것보다 경로당이나 마을회관에 나가서 수다 한번 떠는 게 뇌 건강에는 훨씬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통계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동네는 몇 점짜리일까요? 지금 바로 체크해보세요. 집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 안에 약국, 마트, 그리고 사람들이 모이는 공원이나 복지관이 있나요? 이 세 가지가 다 있다면 일 등급 장수명당에 사시는 거예요. 하지만 차를 타고 나가야만 한다면 심각하게 고민해 보셔야 해요. 앞서가는 분들은 이미 이런 슬세권, 그러니까 슬리퍼 신고 다 해결되는 곳으로 모이고 있거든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지금 스마트폰 지도 앱을 켜고 우리 집 주소를 찍어보세요. 그리고 편의시설 버튼만 한번 눌러보세요. 붉은 점들이 우리 집 주변에 빽빽하다면 자녀분들께 자랑하셔도 좋아요. 나는 걱정 없다. 내가 사는 곳이 명당이다 하고요. 자녀들이 안심하는 것만큼 큰 효도가 어디 있겠어요. 당당한 부모가 되는 길, 이렇게 지도 한번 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편의시설도 많고 길도 평지인데 절대 이사가면 안 되는 곳이 딱 한 군데 있어요. 겉보기엔 정말 화려하고 좋아 보이는데 들어가 살면 건강을 갉아먹는 빛 좋은 개살구 같은 곳이죠. 부동산 업자들은 절대 말해주지 않는 치명적인 단점. 혹시 지금 그런 곳을 알아보고 계신 건 아닌가요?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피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바로 대로변 초역세권 아파트예요. 젊은 사람들에게는 출퇴근 편하니까 최고일지 몰라도 우리 시니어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밤낮 없는 소음과 매연 때문이죠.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소음이 심혈관 질환을 유발한다고 경고했잖아요. 편리함 좀 얻으려다 잠 못 자고 스트레스 받으면 그게 무슨 소용인가요? 우리 나이에는 화려함보다는 고요한 쾌적함이 생명입니다.
환경부 자료를 봐도 도로변 미세먼지 농도가 안쪽 단지보다 평균 일 점 오 배 이상 높다고 해요. 폐기능이 약해지는 우리 세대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죠. 그래서 요즘 현명한 분들은 역에서 조금 멀더라도 뒤쪽에 산책로가 연결된 숲세권이나 공원을 끼고 있는 단지를 선택합니다. 집값은 오히려 더 저렴한데 건강은 챙길 수 있으니 이거야말로 일거양득, 꽉 먹고 알 먹는 지혜 아니겠어요? 마지막 조건은 뭐니뭐니 해도 대형 병원과의 거리입니다. 차로 삼십 분 이내에 종합병원이 있어야 해요. 이건 상택이 아니라 필수 생존 조건입니다. 실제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응급질환은 골든타임이 생명을 좌우하잖아요. 은퇴 후 지방으로 내려가시더라도 꼭 대학병원이 있는 거점 도시 근처로 가셔야 합니다. 앞서가는 분들이 괜히 병원 근처로 이사가는 게 아니거든요. 정리해볼까요? 첫째, 평지. 둘째, 이웃과 만나는 슬세권. 셋째, 병원 삼십 분 거리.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지금 바로 메모지 꺼내서 적어두시거나 이 화면을 캡처해두세요. 나중에 이사 갈 때 이 기준만 딱 들이대면 실패할 일이 없습니다. 복잡하게 따질 것 없어요. 지혜로운 어르신들은 이 단순한 원칙으로 건강과 자산을 모두 지키고 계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모든 조건을 다 갖춘 곳으로 가려면 돈이 많이 들지 않을까 걱정되시죠? 하지만 잘 찾아보면 큰 돈 들이지 않고도 누릴 수 있는 숨은 보석 같은 동네들이 많아요. 무조건 서울 강남이나 신도시만 고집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제는 남들 시선보다 내 몸이 편한 곳이 최고의 명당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본 건 단순히 부동산 정보가 아니었어요. 남은 인생을 나답게 건강하게 살기 위한 우리 세대의 권리 선언이었죠. 맹모 삼천지교라고 했나요? 자식을 위해 세 번 이사했던 그 정성으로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좋은 환경을 선물해 주세요. 평생 치열하게 살아오신 여러분은 그럴 자격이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우리 세대 화이팅입니다.
똑똑한 어르신들은 벌써 국토교통부 사이트나 지도 앱에서 살고 싶은 동네의 편의시설을 확인하고 계세요. 이번 주말에 배우자분 손잡고 혹은 친구분들과 함께 우리 동네 한 바퀴 천천히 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기가 평지인가? 병원은 가깝나 하고 체크해보는 거죠. 산책 삼아 하는 그 작은 행동이 십 년 후의 건강을 선물해 줄 거예요. 지금 바로 약속 잡으셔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이미 상위 일 퍼센트의 현명한 어르신입니다. 자녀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엄마 아빠가 이런 기준으로 노후를 준비하고 있다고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자녀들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댓글로 우리 동네 자랑이나 이사 고민 남겨주시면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좋은 건 나누면 배가 되잖아요. 여러분의 든든한 벗 아이라였습니다.